예, 오늘은 신명기 십이 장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성도들이 신앙생활 중에 예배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요소죠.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예배는 내 인생의 왕이 누구냐, 주인이 누구냐, 그거를 고백하고 드러내는 일이 예배다 하는 걸 알게 됩니다. 마호메트가 내 주인이고 내 왕이다 하는 사람은 알라에게 예배하는 거고요. 또 뭐 붓다가 주인이다 그런 사람은 그 불상 앞에 손이 닳도록 그렇게 빌고 절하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예배하는가? 하나님이 내 왕이시고 내 주인이시다. 그 고백이에요. 그래서 어제 본문에도 나왔죠. 우리 하나님은 신 중에 신이시고 주 가운데 주님이십니다. 그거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아닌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 십 계명, 일, 이 계명을 지키느냐, 무시하느냐, 예, 지키지 않느냐, 예, 거기에서 확연하게 드러나게 돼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보면 여기 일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 그 땅에 너희가 들어가서 평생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다. 이 특별히 좀 더 강조하는 말씀을 하시죠. 예, 다른 말씀들에 이 평생이라 이런 말이 잘 붙지 않았는데 그 땅에 들어가 살 동안에는 뭐 평생의 기간에 그냥 발 딛고 시작하는 시간부터 눈 감는 시간까지 내 자녀의 후손에 이르기까지 평생 지켜야 할 규례가 이것이다. 그게 이 절부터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게 일 계명, 이 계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 이 절에 보면 아주 단호하시죠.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높은 산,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해라. 이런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멸해라. 삼 절에 그 제단을 헐라, 주상을 깨트리라, 아세라상을 불사르라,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라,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예. 파멸해라, 헐어라, 깨트려라, 불사르라, 찍어라. 뭐 이런 단어가 다 뭐 부드럽거나 완곡한 표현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단 일 퍼센트의 여지도 주지 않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뭐 완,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하시고요. 뭐 여지가 없습니다. 예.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완전하게 깨트리고 멸하고 없애고 왜 그렇게 하시라 말씀하시냐? 사람이 눈으로 보면 이 마음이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항상 그렇게 되죠. 자꾸 보면 아, 저기 무슨 신적인 능력이 있나 보다. 사람들이 저 앞에 가서 엎드려 절하고 빌고 하는데 나도 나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종교는요, 우리가 매달아 놓고 이렇게 바라보는 십자가는 그거와 차원이 다르죠. 이건 상징물이죠. 세상의 모든 종교는 다 만들어진 형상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죠. 대부분. 그래서 그 만들어진 형상이 뭔가 어, 신적인 능력이 들어있는 그런 것으로 착각하게 하고 그 앞에 엎드려 절하게 하고 이제 그런 거죠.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아예 싹까지 싹둑 잘라버리는 예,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겁니다. 아, 여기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냐면요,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그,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 때에, 삼십 절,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어떤 자취도 따라가지 말라. 또 심지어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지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그렇게 하지 말라. 탐구하지 말라. 연구하지 말라. 내가 한번 알아보겠다고 이들이 신, 섬기는 이 우상, 이 신이 도대체 어떤 신인지, 그리고 이 종교의 원리가 뭔지, 이 신을 잘 섬기면 어떤 복을 받는지 내가 한번 알아보겠다고 괜히 호기심 발동해서 끼웃끼웃거리고 그렇게 연구하고 탐구하고 알아본다 하다가 거기에 빠져버린다는 거죠. 걸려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 모양이라도 버리라. 내가 흉내내다가 같이 거기 들어가게 돼 있는 거고요. 내가 따라하다가 내 마음은 안, 안 그래. 그렇지만 따라하다가 거기 물 들어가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만지지도 말고, 뭐 어디 우리가 여행 가서 뭐 금딱지 많이 이렇게 발라진 불상이 나왔는데 아 신기하다 하고 이렇게 만져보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만지지도 말고 연구하지도 말고 탐구하지도 말고 가까이 하지도 말라. 아예 마음의 일 퍼센트도 뭐가 파고 들어올 여지를 주지 말라. 예, 아주 단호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 어떤 글을 읽다 보니까 이 어떤 목사님이 이 신도시, 아, 이 신도시에서 개척을 해서 오랫동안 십 년, 이십 년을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데요. 뭐 너무 도시 중앙에 이렇게 위치가 좋고 부흥을 안 하는 게 이상할 정도로 아주 아파트 숲으로 둘려있는 그곳에 딱 교회가 있는데 어떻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록 개척교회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 자리일까 봤더니 그 목사님은 반야심경 이런 불교 교리에 너무 심취해가지고요. 물론 설교 중에 그런 불교의 교리나 이런 거를 우리 기독교 신앙과 교리와 이게 대조해서 설교를 하시겠죠. 그런데 그것도 어느 정도 것입니다. 정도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설교에서 드러나고 목사님의 입에서 예수님이 자꾸 나오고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그것을 탐구하고 심취하고, 예, 그러니까 그 입에서 나오는 게 예수님 말고 반야심경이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수가 없죠. 예, 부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원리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세상을 알아야 내가 세상을 이기지 하고, 세상을 아주 두 눈 크게 뜨고 그냥 내가 한번 세상을 파보리라 하고 탐구하고 연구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을 그렇게 우리가 알아서 유익 볼 게 없습니다. 내가 또 신천지, 내가 저, 저자들을 한번 끝장내보리라고 신천지를 내가, 내가 파보리라 탐구하고 연구하고 하나님의 교회 뭐 이런 데가 어떤 교리를 가지고 우리가 잘 알아야죠. 물론 알아야 대처가 됩니다. 그러나 어, 내가 알아보고 탐구한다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나 설교나 이런 거 계속해서 보고 듣고, 여러분 일반, 일반인으로서, 일반 신앙인으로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에 대항해서 이길 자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런 정도의 분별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말씀 한 구절 가지고 두 구절 가지고 그렇게 그들이 아주 심려를 기울여서 그 그들만의 교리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게 전반적인 어떤 이 영적인 분별력과 이 말씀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렇게 쉽게 그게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깊이 연구하고 탐구할 거는 세상이 아니고 어떤 이단의 교리가 아니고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어제도 우리가 에베소서 삼 장 말씀을 중기도에서 생각해 봤지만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그 크기가 얼마나 얼마나 위대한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정말 측량할 수 없이 큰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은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깊이 있게 알아가는데 우리 삶에, 우리 신앙의 승리의 비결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기 아주 단호한 이 동사 단어들을 사용해서 깨트려라, 멸해라, 그들을 헐어버려라, 아예 눈에 보이지 않도록, 눈에 보이지 않도록 그냥 싹 치워버려라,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어떠한 우상의 종교도 탐구하지 말라, 발자취를 쫓아가지 말라. 왜냐하면 그들이 섬기는 그 종교에는 여기 마지막 절에 삼십일 절에 나오지만 어떤 이들은 자기가 복받겠다고 자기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불살라 지나가게 만들어버린다. 세상에 그런 종교를 연구해서 너희들이 얻을 게 뭐냐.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전문가, 말씀에 대한 전문가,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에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면 여기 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팔 절입니다. 그냥 팔 절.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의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아직도 광야 언저리에 있죠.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서는 각기 너희가 너희의 소견대로 살아왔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결코 너희의 소견대로 사는 게 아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광야 사십 년 기간은 훈련 기간입니다. 훈련 기간은요, 조그만한 실수와 또 오점이 나와도 이게 용납이 될 수 있어요.
예, 훈련생이니까. 우리가 견습생, 뭐 인턴 이런 사람들은 뭐 완전하게 지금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실수와 실수, 그 허물을 용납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다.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턴과 레지던트 생활을 다 마치고 내가 수술 칼을 잡고요, 어떤 사람의 이 배를 가르고 수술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실수를 한다? 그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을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그 손이 실수를 한다? 그게 안 되는 거죠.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이 훈련소, 논산훈련소나 이런 훈련소에서 뭐 유격도 배우고 총도 배우고 다 배웁니다. 실수가 용납이 됩니다. 그러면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전쟁터에 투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이게 실수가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총 한 번 잘못 쏘면 아군을 쏠 수도 있고 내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에서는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팔 절의 말씀이 뭐냐면, 오늘 여기에서는 너희가 소견대로 여기까지 해왔다. 내가 인내도 하고 오래 참아도 주고 그렇게 여기까지 사십 년을 지내왔지만 너희가 거기에 들어가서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단단한 말씀들, 이 말씀들을 꼭 붙잡고 생명처럼 여기고 살아라. 네가 복음 내가 복음 쓰고 그렇게 내 소견에 좋은 대로 그렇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꼭 붙잡혀 살아가라. 예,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의 신앙생활도 신앙생활이 다른 게 아니고요, 실수 줄여가는 겁니다. 예, 성숙해 간다는 거는 실수를 줄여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과 생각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온전한 사람으로 서가는 것, 예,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그러면서 여기 십삼 절에 보시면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냐면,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에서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 열두 지파가 이제 땅을 분배받아 흩어져서 저녁에 살게 될 텐데, 그때에 너희가 내가 이미 얘기한 뭐 유월절, 무교절, 나팔절, 칠칠절, 이런 장막절, 이런 절기 가운데 모일 때에 너희 있는 사는 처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다. 내가 한 지파 택할 곳, 예, 거기는 예루살렘이고요. 그 택할 곳에 와서 거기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시대까지 그렇게 지속되었죠.
왜 그렇게 하셨냐? 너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니까 그걸 미연에 방지하신 겁니다. 상당히 불편하죠. 무슨 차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일 개월, 이 개월 시간을 때로는 소요해서 와야 합니다. 예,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모여라. 모여서 한 가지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예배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면서 이게 너희는 이 산에서 예배하고 저 산에서 예배하라 그렇게 들었지만 이제는 그렇게 예배하지 말라. 이 산에서도 저 산에서도 아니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이르렀다. 그때가 곧 이때다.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장소의 개념을 초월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존전 앞에 보좌 앞에 나아가는 예배의 문을 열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신 그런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돼서 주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아, 여기 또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아, 그들이 그 예배의 자리에 와가지고 함께 음식을 먹고 나누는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가 십팔 절에 보면 예, 먹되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먹어라. 또 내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먹어라. 연약한 자 이웃과 특별히 레위인과 그렇게 함께하라. 또 마지막 부분에 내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 우리 유교 문화에서는 지금은 그런 얘기 잘 안 하죠. 밥 먹을 때는 조용히 하는 거야. 입 닫고 조용히 먹어야 돼. 저도 어린 시절 그렇게 배워왔고요. 우리, 우리 문화가 그랬죠. 그거는 배만 채우는 거죠. 밥 먹는 교제는 아닙니다. 여기 말씀은 말 그대로 식탁의 교제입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먹으면서 여유를 가지고 웃으면서 속마음을 터놓고 그렇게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연약한 자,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중심이 돼서 하나님 앞에서 화목을 이루고 그렇게 음, 말씀 가운데 교제하고 그렇게 먹어라. 그게 식탁의 교제다. 우리 교회 안에서 늘 먹고 함께하는 거는 이러한 식탁 교제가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밥 먹는 거는 배만 채우는 게 목적이 아니죠. 함께 먹고 교제하고 나누고 하는 것을 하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십구 절에 보면, 아, 우리 삼십이 절에 보면 마지막 짧게 하나 더 생각하겠습니다. 삼십이 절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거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마지막으로 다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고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아라. 가라는 거는 더한다, 감이라는 거는 뺀다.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말아라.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느냐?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이게 이걸로는 부족한 것 같다. 왜 이런 거밖에 없을까? 그래서 더하는 거예요. 이단들이 더하죠. 이단들은 자기들의 교리를 아주 교묘하게 더합니다. 왜 빼느냐? 아니, 하나님이 왜 이런 것까지 말씀하시지? 왜 이런 게 성경에 들어있지? 예를 들면 롯과 그 딸들의 그런 불륜의 이야기, 뭐 유다의 불륜 이야기, 아, 왜 이런 게 성경에 들어가 있지? 아, 이런 건 빼, 빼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함부로 내 생각으로 그걸 빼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성경은요, 육십육 권 그대로 완벽한 계시입니다. 완벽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금 말씀하신 게 부족하다. 하나님 괜히 쓸데없는 거 말씀하신 것 같다. 그래서 자기들 멋대로 말씀을 더하고 빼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완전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죠. 지금을. 지금 그렇게까지는 않지만 하나님 말씀을 하이라이트, 어느 한 구절만 쏙 따서 마음에 담고 나머지는 내가 취사 선택해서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좀 눈 감아버리고 그렇게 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축복의 말씀도 아멘, 저주의 말씀도 아멘, 나에게 복이 되는 말씀도 아멘, 나에게 조금 마음에 부담이 되는 말씀도 아멘. 모든 게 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가감하지 말라. 예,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는 골고루 봐야 합니다. 예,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믿음이 강건하게 세워져 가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늘 하나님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도의 예배생활 가운데 일 계명, 이 계명에 대해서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교제하고 또 먹고 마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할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스물스물 들어오는 이 우상에 대한 마음들, 신상과 형상에 대한 우상이 아니라 세상이 가져다 두는 여러 가지 우상들이 또 많이 있는데 우리가 여지를 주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확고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가감없이 내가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의 말씀, 그 어떤 것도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귀한 말씀 마음에 잘 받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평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의 모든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